안녕하세요, Kwang&Storm의 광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볼 컨텐츠 신규 TCG죠. 니벨 아레나입니다. 니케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을 주제로 해서 나온 게임이고 굉장히 갑작스럽게 뜬 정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일단 타이틀은 니벨 아레나라는 타이틀이고 24년 10월 29일 발매가 됩니다. 이 게임을 제작한 회사가 그래서 어디냐? 대한민국 대표 보드게임 및 카드게임 개발사인 잼블로 컴퍼니가 시프트업의 승리의 여신 니케와 협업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카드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starter deck 3종과 booster pack 1종이 발매가 예상이 되어 있고, 그럼 잼블로 컴퍼니는 어디냐면은 보드게임, 여러분들 마트 보드게임란에 보시면 잼블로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을 개발하고 이렇게 판매하는 곳이고, 국내에서 카드게임이나 이런 것들 개발이나 학습 같은 것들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 회사예요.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쿠키런 보드게임이라던가 라그나로크 보드게임, 신비아파트 시리즈, 라온, 빼빼로 게임, 배틀그라운드 게임, 마트 보드게임 라인에서 보셨던 게임들을 이렇게 제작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시프트업과 같이 해서 승리의 여신 니케를 카드게임으로 만들게 된 거죠. 니케 같은 경우는 유통은 레벨 인피니트 개발한 시프트업이라는 회사에서 했는데 좀 유명하신 일러스트레이터 분이 대빵이 되신 회사죠. 그래서 니케란 게임을 모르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대충 어떤 느낌이냐 라고 하면 소녀들이 총기를 들고 핸드폰을 이용해서 gun shooting을 하는 게임이고, gun shooting이다 보니까 FPS, 그러니까 머리 위에서 보거나 해야 되는데 이 게임 머리 위에서 본다기보다는 바로 뒤에서 봅니다. 보시면은 오른쪽이 이제 본 게임 스샷인데 실제로 게임 하셨던 분들 얘기로는 게임 하면은 저걸 볼 여유가 없대요. 이거를 이제 조작하느라 바빠가지고 사실 저 화면에 집중을 못한다고 하시고 캐릭터 수집하시면 볼 수 있는 칸 같은 거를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starter deck 3종과 booster pack 1종 발매 예정이고 색상이 지금 3개 나옵니다. 이것들이 각각 속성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래서 starter deck 3종이 갑자기 나옵니다. 지금 니케가 엄청 흥했어요. 일본의 돈키호테 같은 데도 포스터가 쫙쫙쫙 붙어있고 간판 큰데 니케 포스터 엄청 붙어있었어요. 그리고 유니온 아레나라고 반다이에서 나온 카드 게임에서도 니케만 계속 품절이었어. 그럴 정도로 니케가 인기가 많았거든요. 심지어 바이스 슈발츠라고 하는 부시로드 쪽 일본 카드 게임하고 콜라보도 예정인데 되게 공격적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스터팩은 조금 더 넉넉하게 나옵니다. 11월 19일인데 스타터 환경에서 부스터 환경으로 어떤 느낌으로 넘어갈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어요. 사실 부스터랑 스타터가 같이 나온 것도 좋은데 스타터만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기간이 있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타터를 대표하는 색상을 보시면은 화염, 빨강, 대지, 초록, 폭풍, 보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tricky한 쪽은 이제 폭풍일 거고, 고코스트나 아니면은 그냥 스탯 싸움, 효과보다는 스탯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지, 효과가 좀 더 공격적인 쪽은 이제 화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카드 종류 또 먼저 또 살펴보면 리더 카드인데 양면 카드고요. 그 다음에 유닛, 스킬, 아이템을 이용하는데 주 전투는 유닛이 하게 되겠고, 스킬 같은 경우는 필살기 같은 개념, 리더는 이제 지속적으로 서포트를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은 대부분 장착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워드도 몇 개 공개가 됐는데 엔트리, 등장 시 카드가 이제 unit zone에 등장할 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펜더, 이 카드로 방어 선언을 하면 발동된다. 이 게임 좀 독특한 게 상대 유닛이 있더라도 상대가 방어 선언을 해야지만이 그 유닛하고 전투를 합니다. 아무리 상대 유닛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유닛을 컨트롤하는 상황에서 난 그냥 맞을래 하면은 다이렉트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디펜더라는 효과가 이렇게 따로 있는 것 같고요, 키워드가. 그리고 패시브는 뭐 영속 효과, attacker, attack 시, 공격 시 익숙하죠. Exit, 죽음의 메아리, 유언, 이 카드가 trash에 갔을 때 발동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그냥 기동 효과입니다. 기동 발휘 턴에 1회 이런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요 용어 볼 건데 일단 코스트가 있는데 이 코스트가 사이즈하고 좀 연관이 있습니다. 카드들을 필드에 낼 때 사이즈라는 개념 안에서 이 코스트의 합을 맞춰줘야지만이 됩니다. 요거는 이 사이즈 개념이 조금 독특해서 이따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정말 알기 쉽습니다. 공격력, 수비력 없이 단순하게 파워 하나로 겨루게 됩니다. 그냥 파워 높은 사람이 이겨요. 그리고 히트, 크리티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카드가 플레이어 상대를 직접 공격했을 때 상대의 라이프에게 주는 데미지입니다. 효과 당연히 카드 키워드 효과 내용들이 적혀있고요. 소속 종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속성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식별 번호 및 레어도가 표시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레어도 표기가 저렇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고맙습니다. 요새 좀 잘 안 들어주거든요. 필드를 조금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부분이 데미지로 보이기 쉽지만 리더 카드의 level up zone이고요. 데미지 존이 지금 9칸 보이신데 10 데미지를 받는 순간 패배합니다. 상대에게 10 데미지를 쌓는 순간 이기고 상대 덱이 0장이 된 순간 이기는데 이 부분도 이따가 한번 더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유닛 존은 딱 3칸 심플하게 있고요. 이 유닛 존에 아이템을 장착을 직접 시키거나 합니다. 플레이 대충 살펴보자면은 덱을 짜실 때는 리더 카드를 제외하고 40장으로 짜야 되고 덱을 짤 때 이제 카드 선택하는 기준은 리더와 동일한 색상의 유닛과 스킬과 아이템 카드에서만 덱을 짤 수 있습니다. 뭐 이 색깔을 고른다던가 하는 개념은 없고 1색 개념이에요. 리더 카드를 포함해서 41장이기 때문에 리더를 빼고 40장으로 고정 덱 매수를 요구하고 있고, 그리고 리더 카드에 보면 서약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서약이 제약 같은 거예요. 덱을 짜는 제약이라고 보시면 되고, 동일한 카드는 넘버를 기준으로 하며 최대 3장까지 넣으실 수 있고, 트리거가 표시된 카드는 0장에서 8장까지 원하는 만큼 넣으셔서 40장 안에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준비로 리더 카드를 기본면이 보이도록 레벨 존 제일 아래 0에다 놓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준비한 덱을 서로 섞은 다음에 5장을 뽑아서 시작을 하고 draw phase에 이제 드로우를 하는데 성공은 드로우가 없습니다. 그리고 멀리건은 처음에 뽑았던 5장을 전부 넣고 다시 섞어서 뽑는 약간 기존 멀리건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턴 phase도 좀 간단한 편이에요. Level up phase, level up은 그냥 턴 지나면은 하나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draw phase, 당연히 카드를 뽑는 phase겠죠. 그 다음 main phase, 카드를 내거나 준비를 하시는 차례고, attack phase 말 그대로 준비한 걸로 공격을 합니다. End phase 차례를 넘기겠죠. 하나씩 보자면은 level up은 턴이 진행해서 level up phase가 될 때마다 리더를 한 칸씩 전진시켜서 레벨을 올려주고, 이 리더의 각성 레벨이 되면은 리더를 뒤집어서 각성을 시키게 되는데, 각성을 하게 되면은 부가적인 효과가 발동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draw phase, 덱에서 한 장을 뽑습니다. 선공 플레이어는 draw가 없고요. main phase에는 카드를 쓰는데 유닛을 배치하거나 아니면은 스킬을 쓰거나 아이템을 넣거나 할 수 있는데, 유닛 배치는 패에서 유닛 존에 놓는데 지금 리더의 레벨과 데미지 존에 쌓여있는 카드를 합쳐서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리더가 4레벨 그리고 데미지가 2장 있기 때문에 6 사이즈가 되고 유닛 존과 스킬 존을 다 합쳐서 카드가 6 이하가 되도록 코스트를 플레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맞으면은 많이 맞는 대로 위기긴 하지만 큰 카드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위기가 다시 또 기회가 되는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유닛의 업그레이드는 내가 냈던 카드가 다음 턴이 돼서도 살아남았을 경우에 더 좋은 카드로 변경을 하는 건데, 보통 밀어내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새로운 카드를 내면서 기존에 있던 유닛 카드를 trash로 합니다. 유닛 카드 같은 경우는 아이템 등을 장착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아이템 카드는 기존 유닛 카드랑 같이 떨어져 나가고 신규 카드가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이 신규 유닛 카드에 또 새롭게 장착을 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유닛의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이제 아까 전에 키워드 중에 exit라고 죽음의 메아리 유언 이런 식으로 비슷한 키워드가 있었는데, 이거는 exit가 발동하는 조건이 되지는 않습니다. 상대에 의해서 효과나 전투로 trash로 갔을 때만 exit가 발동이 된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스킬 같은 경우는 한 장을 골라서 놓고 사용한다. 스킬은 지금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장착 같은 경우는 조건이 맞는 유닛에게 이렇게 겹쳐서 놓는데 아래쪽 효과가 보이게끔 그리고 코스트가 보이게끔 비스듬히 넣어달라고 합니다. 한 턴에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의 개수는 제한이 없는데 장착할 수 있는 개수에 제한이 있는지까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Q&A나 이 부분에서 확인을 먼저 해봤는데 아직은 확인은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문의를 드려보거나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장착한 아이템은 유닛이 trash 되면 같이 trash 됩니다. Attack phase, 유닛 존에 있는 유닛으로 공격을 진행하는데 한 턴에 각 유닛별로 지금 3칸이 있는데 3칸 다 유닛이 있으면 총 3번을 어택을 선언할 수 있는 거고 어택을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닛을 골라서 공격 선언을 한다. 조 유닛이라고 하는 거는 같은 라인에 상대방 유닛이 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유닛이 있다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얘랑 싸우는 게 아니라 이 유닛을 플레이하고 있는 상대방이 방어를 선언할지 그냥 데미지를 맞을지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어 선언 스텝이라고 디펜더의 능력이 발동이 되는 거죠. 방어 선언을 하게 되면, 만약에 방어 선언을 하지 않으면 데미지 체크 스텝을 진행하는데 그 전에 전투에 대해서 좀 먼저 보고 가자면은 두 유닛의 파워를 비교합니다. 전투는 7500 대 6500이면 7500이 더 세니까 6500짜리가 trash로 되는 거고요. 매우 간단하죠. 그리고 데미지 체크는 상대의 유닛이 없거나 혹은 상대 유닛이 있더라도 방어를 이제 선언하지 않았을 때 진행하게 되는데 히트 수치만큼 상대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데미지를 받은 쪽은 덱 메뉴에서 히트만큼 한 장씩 공개합니다. 한 번에 두 장 공개하지 않아요. 데미지 존에 비어있는 왼쪽 칸부터 이렇게 숫자가 점점 차오르도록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 중에 트리거 효과가 공개가 되시게 되면은 체크를 종료하고 트리거 효과를 먼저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트리거가 만약 발동되면은 2데미지 중에 1데미지에서 미리 트리거가 나오면 두 번째 데미지는 없어지게 됩니다. 운요소를 이렇게 데미지 트리거 쪽으로 넣어준 것 같아요. End phase에 skill zone에 있는 카드를 모두 trash하고 만약에 패가 8장 이상이라면 7장만 남기고 trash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승리 조건은 상대에게 10 데미지를 주거나 상대의 덱에 카드가 떨어져서 더 이상 draw를 못하면 즉시 승리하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기존 카드게임 유저들한테는 되게 접근성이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신규 카드게임 유저들한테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니케 IP니까 니케 관련 언어를 카드 룰에다가 섞고 뭘 하다 보면 기존에 카드 하던 사람들도 헷갈리고 그냥 니케 그림 이뻐서 이렇게 해보려던 사람들한테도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그 부분을 이제 이렇게 한 것 같고, 니벨 아레나라고 한 부분에 관련해가지고는 시프트업이랑 협업하는 과정에서 다른 게임도 추가가 같이 될 수 있게끔 가능성을 열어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니벨 아레나 니케 승리의 여신 살펴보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새로운 소식이나 제품 개봉 관련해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